허경영 지지선언합니다. 국민배당금 꼭 타게 해주세요. 화이팅!
허경영 지지선언합니다. 국민배당금 최고!
허경영 지지선언합니다. 국가 배당금제 최고!
허경영 지지선언합니다. 꼭 대통령 되시고 서울시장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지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지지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나라를 구해주시기 바랍니다.
허경영 총장님 지지합니다. 사랑합니다.
허경영 지지선언합니다. 서울시장 되어서 대통령까지 보냅시다.
허경영 총재님 서울시장 당선 반드시 됩니다. 허경영 총재님 지지합니다. 서울시장을 되시고 또 차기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실 것을 확신합니다. 지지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허경영 서울 후보, 허경영 대통령 후보 지지 선언합니다.
네, 허경영 총장님 어, 지지 선언합니다. 반드시 서울시당 어, 시장 당선되시고 차기 대통령 당선되셔서 우리 국민들, 어려운 국민들 국민배당금으로 중산주의 실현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허경영 지지합니다.